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저희는 모형항공기 제작 동아리 엠에이씨입니다.
나만한 나만의 비행기를 만들고 싶은 분들, 저희 동아리는 모형 항공기를 해석, 설계, 제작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비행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일 학기 주 활동은 관련 지식 스터디와 해석, 설계에 대한 일 대이 멘토링으로 구성됩니다. 이렇게 관련 지식을 쌓은 뒤 여름방학에는 매년 대회에도 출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학과의 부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모형 항공기에 관심만 있다면 학과 상관없이 연락주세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동아리 인스타그램의 오픈 채팅 링크를 통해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엠에이씨였습니다.
이상 홍보 영상 보고 가세요.
This could be the start. You've had it hard, coming from the cold to what you know. Your love is the fire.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엠에이씨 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학생회관 삼백이십오 호까지 가는 엠에이씨 항공 일육공일 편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즐겁고 유익하게 학교생활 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비행 중 여러분의 입부를 담당하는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며 계속해서 잠시 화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Go, baby, let it burn and watch the tables turn. You can light it up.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엠에이씨에 도착하겠습니다. 아울러 엠에이씨에서만 제공되는 여러 항공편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였으니 즐거운 시청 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엠에이씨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저희 엠에이씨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